어떤 일들이 진행되는 과정에 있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속사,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어 가시기 위해 하나님은 지금 어떤 사람들을 통하여 어떤 역사들을 통하여 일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에 우리의 관심이 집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눈을 열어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것 보고 나아갈 때 우리가 살아가는 걸음걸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 속에 참여하는 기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삶의 순간순간에 우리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할 때에 우리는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 있고, 그리할 때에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는 것을 함께 보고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삶 속에서나 교회에서나 일이 분주하고 복잡할 때 우리는 잠시 멈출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어떻게 일하고 계신지를 우리가 좀 민감하게 좀 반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크게 민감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더 아름답게 세워가는 삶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